안녕하세요. 이번에 집중해서 볼 코인은 네오입니다. 제가 사월 사일과 그리고 사월 구일에 올려드린 영상에서 이 네오의 방향성과 매수 매도 타점을 짚어드린 적이 있었는데 이전 영상 꼭 한 번씩 확인 부탁드리고, 이번에 전쟁 이슈로 인해서 예상했던 고점인 사만 원대에 시원하게 도달하지는 못한 모습이지만 제가 말씀드렸었던 흐름대로 흘러갔었기 때문에 제 영상 구독자 여러분들이라면 충분히 이 수익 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수익 보신 모든 분들 축하드린다는 말씀 먼저 드리고 싶고, 이번 영상에서는 이 네오의 상승이 끝이 났는지 아니면 아직까지 매수를 할 만한 코인인지 차트 분석을 통해서 알아볼 예정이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수익 나온 내용 보고 계속해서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삼월 이십일 수요일 오후 다섯 시 이십 분 번호를 남겨주신 구독자님이신데 이십일일에 비트코인 캐시 매수 신호 바로 같이 받아보셨습니다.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나간 신호 똑같이 전송해 드렸었고, 삼월 삼십일일 단 십 일 만에 육십오 퍼센트 수익 익절 완료하셨습니다. 현재 추가로 상승할 가능성이 없지 않지만 다른 코인들의 상승분이 훨씬 더 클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수익 전환 이후에 다른 코인을 재진입 대기 중이신 상태입니다. 여러분도 이 구독자님처럼 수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 보내시면 보시는 것처럼 진입가 그리고 손절가까지 모두 잡아드리니까 지정가 매매로 걸어놓기만 하시면 되는데요. 시간도 아끼면서 수익 또한 저희 전문가와 함께 확실하게 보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 보내셔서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하시고 현명하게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네오 차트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제가 이전에 사월 사일 네오의 상승을 예측했었고, 단순히 이 저점에서 매수하여서 이 고점에 매도만 하였더라도 육십오 퍼센트 정도의 수익이 나셨을 텐데, 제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님들 중에서 저희 무료 소통방에 입장하신 분들은 이번에 하락이 있기 전에 저희 전문가들의 정보력과 발빠른 대처로 최대로 수익을 보고 다시 재진입하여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데 성공을 하셨지만, 입장하지 못하신 분들 중에서는 이 하락대에 낮은 가격에 겁이 나서 소위 말하는 패닉 셀 매도를 하게 되면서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에 그치셨을 겁니다. 또 그 중에서는 정말로 수익을 보고 싶으시지만 이 시간이 없어서 제때 대응을 하지 못하셨거나 혼자서 투자를 하시다 보니 확신을 가지실 만큼 분석이 끝나기도 전에 하락이 나오면서 대응을 놓치신 구독자님도 계실 겁니다. 이처럼 개인 투자자로서 이 시장에서 수익을 보기란 쉽지가 않은데, 그렇기 때문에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전문가와 함께 안전하게 매매하시기를 항상 권장드리는 것이고, 참여 방법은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만 보내시면 모두 무료로 참여 가능하시기 때문에 우선 입장해 놓으셔서 도움 받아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네오의 차트를 계속해서 살펴보게 되면 많은 거래량을 동반한 상승이 있었기 때문에 현재 여기 구간 매물대를 돌파하면서 바로 이 위에 포진되어 있는 여기 구간 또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이 구간 매물대에서 저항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제가 예상을 했었었는데, 지금은 전쟁 이슈로 인해서 낙폭이 과대해지면서 이전 매물대마저도 돌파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차트상으로는 상승이 확정적이었던 코인인 만큼 하락이 나온 이후에 빠르게 가격을 회복하면서 반등을 해주긴 했으나 현재 알에스아이를 보게 되시면 일봉 기준으로 크게 하락 divergence가 컨펌이 나온 상황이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조정이 한 번 더 크게 나올 확률이 큰 상황입니다. 때문에 지금 매수하시기에는 좋지 않은 타이밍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저점이 다시 한번 형성이 되었을 때 매수를 하셔서 말씀드렸던 여기 매물대, 이 매물대에 돌파를 하는지 안 하는지, 그리고 이 바로 위에 사만 원대에 존재하고 있는 또 다른 매물대 구간에서 이 차트가 어떻게 반응하는지에 따라서 움직임을 예의주시하면서 매매에 임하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는 앞으로도 이 네오로 수익을 내 포트폴리오 구성이 끝나 있는 상태이고, 이 저점에서 매수하기 이전에 단타 수익을 볼 다른 코인들 또한 준비가 되어 있는데, 지금 같은 하락장에서는 이 차트의 움직임이 명확해지기 때문에 더더욱이 혼자서 위험하게 투자하시기보다는 전문가들과 함께 하셔서 확실하게 수익 보시는 게 좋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만 남겨주시면 무료로 참여가 되시는 점 참고하셔서 지금 바로 문자 남기시고 현명하게 수익 보시는 투자자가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끝으로 여러분에게 수많은 투자자들이 간과하고 있는 사실 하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투자라는 것은 단순히 돈을 버는 방법이 아니라 효율적으로 돈을 버는 수단입니다. 예를 들어서 똑같은 거리에 똑같이 사과를 파는 두 사람이 있는데 누군가는 만 원에 팔고 누군가는 오천 원에 판다면 여러분은 오천 원에 파는 사람에게 사과를 살 것이고 만 원에 파는 사람밖에 몰랐던 사람은 여러분보다 두 배의 손해를 보게 될 것입니다. 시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코인 투자를 할 때 내어주는 건 이 시간이고, 이 시간을 다른 사람들보다 효율적으로 사용해야 시장에서 수익을 본 승리자가 될 수 있습니다. 코인 시장도 결국 경쟁 시장이고 경쟁에서 지면 돈을 잃는 구조인데, 혼자서 투자하는 개인 투자자들은 기본적 분석, 기술적 분석 모두 시간이 부족할 뿐더러 놓치는 부분도 많아서 틀린 분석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이렇게 혼자서 힘든 싸움을 하시기보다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 남기셔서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함께 현명한 경쟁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의 시간과 자금은 소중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